전자책 신간 발행 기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알라딘에서 재테크 투자 분야 신간 베스트, 유페이퍼에서 이달의 베스트셀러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차트 분석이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이 책을 영상 끝까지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돕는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저는 투자 자문업을 영위하는 참투자 자문사 소속 애널리스트입니다. 금융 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법안이 강화되어서 이제 직접적인 투자 정보는 자격을 갖춘 인력만이 시청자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불법 유사투자 자문업자의 방송으로 의심되는 유튜브 채널을 발견하실 경우 즉시 신고 조치하시거나 댓글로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쉽고 간단한 매매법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복잡한 보조지표 필요 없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수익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매매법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연세가 많은 분들이나 주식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평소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매매법을 익혀놓으시면 추세를 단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기 전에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그동안 과거 차트만 가지고 근본 없는 매매법을 호소하는 다수의 유튜브 영상으로 인해 피로감을 많이 느끼셨을 거고, 이 영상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들어오셨을 텐데 집중해서 끝까지만 봐주신다면 저는 다르다는 걸 증명하겠습니다. 무작정 신뢰해달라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두 가지 명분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 제 매매법을 보고 차트에 적용한 후 높은 승률을 확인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다, 분봉에도 적용된다, 차트 매매 강의는 이 채널이 최고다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를 곧 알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과거 차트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강의한 매매법으로 상승 종목을 예측한 영상이 채널에 남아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주채널인 황금개미에 업로드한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에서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 중 세명전기가 가장 좋은 흐름이다, 강의한 매매법에 들어맞는다, 매수하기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업로드 이후 이틀 연속으로 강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단기 매매를 할 때 주로 제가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는 대한해운, 뭐 케이씨티씨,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어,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이랑 좀 굉장히 좋은 맞아 떨어지는 타점이 딱 나오는 상황인데, 요런 지점이 딱 급등해서 비더블유아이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고, 요런 지점이 좀 매수하시기에 좋은 적합한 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진짜 실전에서 통하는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 지금부터 딱 십 분 정도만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은 쉬운 만큼 기본이 중요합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기초적인 원리부터 매수 매도 시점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기본 파트를 자세히 다루기에는 중급자분들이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기본에 대해서는 최대한 재밌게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의 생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제대로 공부할 용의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혹시 축구 좋아하시나요? 주식 얘기하다 갑자기 뭔 축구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축구 감독이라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감독은 선수의 특성을 파악해서 포메이션을 구성하고 전술 전략을 짜고 경기 중에 일어나는 모든 변수에 대응합니다. 선수의 부상이라든지 상대팀이 예측과 다르게 움직인다든지 했을 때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거죠. 선수들의 컨디션이 최상이고 감독의 전술도 잘 통한다면 한동안 승리가 이어지고 반대의 경우에는 패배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주식 얘기랑 뭔 상관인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거 주식 얘기구나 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축구 감독으로서 경기에 이기고 싶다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네, 당연히 좋은 선수죠. 감독이 아무리 좋은 전략을 짜도 어디 동네 조기 축구팀 데려다가 프로팀이랑 싸우면 이길 수 있겠어요? 불가능합니다. 축구에서 감독의 전략이 주식의 매매법이라면 축구 선수는 종목과 같습니다. 감독이 좋은 선수를 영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누구나 원하는 메시, 호날두 같은 증명된 선수를 영입하는 방법이 있겠고, 또 최근 폼이 올라온 미래가 유망한 전망이 좋은 선수를 영입하는 방법이 있겠죠. 공통점은 모두 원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 즉 거래하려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건 남들도 원하는 게 인지상정이죠. 근데 만약 저렴한 선수를 많이 사서 이 중에 훌륭한 선수가 나와주겠지 라는 전략으로 팀을 구성한다면 어떨까요? 영화 쿨러닝 같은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그런 팀은 승리할 확률이 너무나 낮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개미 투자자 구십구 퍼센트는 승리할 확률이 너무 낮은 이 방식으로 주식을 거래합니다. 실제로 평균을 내보면 주식시장에서 만 원 이하의 저가주 위주로 단타성 거래를 하는 소액주 단타매매 거래자는 거의 개미 투자자입니다. 주식뿐만이 아니라 뭔가를 구매하려는 이유가 저렴해서라면 구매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매매 기법을 적용하시기 전 이 기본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매매법은 렌코 차트를 활용한 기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캔들 차트가 가장 익숙하실 텐데 사실 캔들 차트 외에도 주가의 흐름을 표현하는 차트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렌코 차트 역시 그중 하나의 차트 형태입니다. 모든 차트 형태 중 가장 단순한 원리로 표현되고 주가의 추세를 아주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만들어진 차트이고요. 일본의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많이 활용하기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원형지정이라는 투자자분이 강의 중에 언급을 많이 하면서 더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일단 렌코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좌측 메뉴가 이겁니다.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이걸 먼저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차트 형태, 어, 기술적 지표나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차트 형태를 누르시고 밑에 보시면 여기 렌코 차트가 있습니다. 이걸 그냥 클릭해 주시면 끝이에요. 일본어로 벽돌을 렌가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벽돌 모양의 차트입니다. 렌가에서 유래된 지표라 이름을 렌코 차트라고 하는 거고요. 한눈에 느껴지시겠지만 빨간 벽돌은 상승을 의미하고 파란 벽돌은 하락을 의미합니다. 캔들 차트처럼 단순히 시간에 따라 상승했다 하락했다를 의미하는 건 아니고 세팅된 값, 음, 그러니까 일정 구간 이상으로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하면 벽돌이 한 장씩 쌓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오만 원이고 세팅값이 이만 원이면 칠만 원이 됐을 때 빨간 벽돌이 한 장 생기고 삼만 원이 되면 파란 벽돌이 한 장 생기는 거죠. 종목에 따라 주가가 다르니까 이 세팅값도 당연히 달라야 되는데 어, 에이치티에스에서 제공하는 기본값을 쓰시면은 좀 맞아 떨어집니다. 렌코 차트는 시간과 거래량을 무시하고 추세가 변화될 정도로 큰 변화가 있을 때만 표시되기 때문에 사소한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주가의 중장기적인 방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설적인 트레이더들이 렌코 차트에 주목한 이유를 딱 한 가지 꼽자면 렌코 차트가 일명 큰손들의 수급을 포착하는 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주가의 작은 움직임에는 렌코 차트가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빨간 벽돌의 시작은 큰손의 진입을 의미하고 파란 벽돌의 시작은 큰손의 이탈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렌코 차트를 이용했을 때 매수 매도 시점도 예측이 되시겠죠? 빨간 벽돌의 시작이 매수, 빨간 벽돌이 끝날 때까진 보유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파란 벽돌이 시작되면 매도 시점이죠. 이게 가장 일반적인 렌코 차트의 매매법입니다. 너무 단순하고 쉬워서 이게 진짜 된다고 생각이 드실 텐데 추세 매매에 있어서 첫 번째로 꼽히는 매매법입니다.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선물 옵션, 파생상품, 해외 선물까지 렌코 차트를 활용한 매매로 막대한 수익을 얻어가신 분들이 역사적으로 너무나 많고 그만큼 검증된 기법이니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물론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하는 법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만 사실 이렇게만 해도 적중시 수익률이 대단합니다. 렌코 차트는 분봉, 일봉, 주봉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실제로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먼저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의 일일 렌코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자, 한두 번의 경우를 제외하고 파란 벽돌이 시작되었을 때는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마찬가지로 빨간 벽돌이 생겼을 때도 쭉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주 단순하게 빨간 벽돌 시작 매수, 파란 벽돌 나왔을 때 매도만 반복했다고 치더라도 원칙에 따라 기계처럼 매매했다면 상승 추세가 시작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죠. 다음으로 제가 앞에 사례로 보여드렸던 세명전기 차트를 렌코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빨간 벽돌의 시작 지점이 유월 이십일일인데요. 유월 이십일일에 진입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봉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네요. 이날입니다. 이 꼬리 때문에.
기억하시고 이날 유월 이십일 이날 이후로 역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다음 영업일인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캔들을 보면 음봉으로 빠졌죠. 이게 심리상 유월 이십일일에 윗꼬리도 길게 달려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적게 먹고 나오자 하고 나올 수도 있었을 거예요. 이게 뭐 계속 빠져가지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지도 모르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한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면 전고점을 뚫고 빨간 벽돌이 쌓였을 때랑 빨간 벽돌이 세 번째 나온 시점에 매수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전고점을 뚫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가 전고점이잖아요. 이렇게 두 번째 벽돌이 나왔을 때 매수하시거나 아예 안전하게 가실 거면은 이 빨간 벽돌이 세 개 나왔을 때, 세 개 나왔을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매도는 그냥 파란 벽돌 하나 나왔을 때 이게 추세가 어느 정도 하락이 됐다는 거니까 빼도 되는데, 이 종목 모멘텀이 너무 좋다, 이미 안정적인 수익권이고 좀 더 갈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면은 파란 벽돌 두 개까지는 지켜보셔도 됩니다. 좋은 것만 말씀드렸으니까 렌코 차트의 한계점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한미반도체를 한번 볼게요. 자, 한미반도체를 보면은 이 차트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유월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인데 벽돌 수가 이 기간에 비해서 너무 적죠. 결과론적으로는 뭐 빨간 벽돌에 사가지고 파란 벽돌에 빨았으면 상승이 쭉 이어졌기 때문에 엄청난 이득이긴 한데, 만약에 횡보하면서 천천히 하락하는 종목이었을 경우에는 큰 손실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렌코 차트는 상승이나 하락이 설정된 값에 다다르는 수준이 아니면 표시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수들은 추세 반전을 한 타이밍 더 빨리 예측하기 위해서 알에스아이 지표를 함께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렌코 차트로 매매 타이밍을 보기 전에 알에스아이를 확인하는 거죠. 알에스아이는 상위 트레이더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지표입니다. 물론 알에스아이를 꼭 함께 보지 않더라도 렌코 차트만으로 훌륭한 매매 전략을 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 종목을 모두 대입해서 알려드린 매매법을 적용해 보시면 이게 쉽지만 정말 확률이 높은 매매법이라는 걸 금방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단 몇 퍼센트의 오차가 있어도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알에스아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공부가 되셔야 됩니다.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내용도 정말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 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책도 보시고 유료 강의도 들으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참투자 자문사 소속으로 자문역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자문사를 만나기 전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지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자문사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방은 참투자 자문사 소속 자문역들이 주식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방입니다. 보시면 유월 십일일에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장시작 초반에 공유드렸고요.
두 종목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날마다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하게 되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하면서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만 분 이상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 중 나도 정보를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하신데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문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특별한 사은품이 더 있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기존 주식 관련 도서에서 흔히 보셨던 실전 투자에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 마인드셋이나 동기부여 관련한 내용을 완전히 빼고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 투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만 생각해서 실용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제 영상에서 좀 어려웠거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면 백 퍼센트 만족하실 겁니다. 진짜 공짜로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누락 없이 확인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알에스아이에 대한 설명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상승 추세의 강도와 하락 추세의 강도의 평균값을 구한 다음 전일 대비 상승 강도가 크면 과매수로 보고 하락 강도가 크면 과매도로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과매수면 이제 곧 조정이다, 매도해라 라는 거고요. 과매도면 이제 곧 반등이다, 매수해라 라는 겁니다. 주가 흐름이 횡보 또는 상승이나 하락 한 방향으로 오랫동안 이어질 때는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반면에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할 때는 기가 막힌 적중률을 보입니다. 자, 코스피 업종 차트인데요. 이렇게 등락을 반복할 때는 이 구간의 매수, 이 구간의 매도하면 보시다시피 매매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수치상 칠십 이상일 때 과매수로, 삼십 이하일 때 과매도로 봅니다. 자, 아래에 있는 파란 선이 삼십 선 아래를 기준으로 한 거고요. 위에 있는 수평선이 칠십오 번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다른 매매 방식도 있긴 한데 삼십 아래 매수, 칠십 위 매도가 일반적입니다. 삼십에 머물 때 관망하다가 삼십 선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것도 괜찮고, 보유하고 계실 경우 칠십 선 위로 가면 머물 때는 지켜보시다가 칠십 선 아래로 이탈할 때 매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렌코 차트를 통해 매수하시려고 할 때 과매수 구간이라면 좀 더 신중하셔야 되는 거고, 보유하고 계시다면 곧 매도해야겠구나라고 준비를 하셔야겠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렌코 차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알에스아이를 추가해 놓을게요. 자, 지표 추가, 알에스아이 검색하시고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좀 잘 보이시게 조금만 두껍게 해줄게요.
자, 지금 여기서 과매수 구간이랑 과매도 구간이 표시가 되고 있어요. 여기가 과매수 구간입니다. 렌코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로 어, 최근 가장 상승이 강했던 구간에 이쪽 부분을 보면 여기가 하락 추세로 전환되기 직전이죠. 그러면 여기가 자, 사월 이일입니다. 사월 이일. 사월 이일 봉차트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사월 이일 봉차트를 확인해 보면 네, 여기네요. 여기가 사월 이일입니다. 자, 사월 이일 체크를 해보고 보면 예, 알에스아이 과매수 과열 구간이죠. 그 전부터 이미 과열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매수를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보유하고 계시다면 매도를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렌코 차트가 하락, 그 파란 벽돌로 전환하기 전에 미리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예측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종목 조회수의 일 위가 대한해운이에요. 대한해운 볼게요. 자, 최근 해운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난리인데 어, 렌코 차트로 봐도 네, 최근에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벽돌 세 개가 나온 시점인 유월 이십육일, 유월 이십육일 이날부터 가지고 계셨다면 편안하게 지켜보면 되지만 지금 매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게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네, 과매수 과열 구간이죠. 지금 이전 최고가에 거의 근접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최고가에 거의 근접해 있는 상황이라서 추가 상승이 있더라도 뭐 삼천 원, 삼천백 원 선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저항이 뚫리는 걸 확인 후에 매수하거나 알에스아이가 칠십 선을 이탈한다면 눌리면서 다시 상승선으로 접어들었을 때 매수하시면 네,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이런 식으로 알에스아이의 지표 도움을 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초보일 때는 종목 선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곡해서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일단 렌코 차트에 빨간 벽돌이 생기려면 주가가 그냥 상승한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수준으로 상승해야겠죠. 그런 종목만 집중해서 보기 위해서 조건 검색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금요일날일 걸로 잡힐 거예요. 지금 주말이라서, 토요일이라서 금요일날 잡혔던 종목들. 자, 보시면은 먼저 급등주 찾기에 보면 대한해운 또 잡혔네요. 이런 종목들이 잡혔고요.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를 보면은 대한전선, 흥아해운, 대원전선 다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의 종목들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시초가 매매를 보면은 좀 많이 잡혔는데 이거는 시초가 매매는 이 종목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장 초반에 짧게 급등하는 종목들이 다 잡혀요. 이거는 말 그대로 시장 초반을 공략하는 검색식입니다. 빨리빨리 단타 매매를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분들한테 좀 가능한 검색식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종가 매매를 보면 제일일렉트릭이랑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가 잡혔네요. 이렇게 종목들을 추려서 보고 이 안에서 가장 매매법에 적합한 종목을 찾을 줄 알게 되면 수익률은 이제 자면서도 계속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는 모든 노하우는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전자책에 모두 자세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도움이 되는 좋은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자라는 목표로 썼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보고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만 귀찮은 거 이겨내시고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보내셔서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언제까지고 계속 드리지 않습니다. 저의 소중한 지적 재산입니다. 최근 초보자분들이 유입이 많이 돼서 정말 도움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보내드리는 거니까 나중에 문의 주지 마시고 지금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열심히 주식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꼭 원하시는 바 이루시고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성공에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